안녕하세요. 고아라TV 고아라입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밀리의 서재나 오디오북 중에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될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나요? 만약 그런 분들이 있다면 오늘 제 얘기가 조금이나마 선택하는데 참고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짧게 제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처음에는 윌라 오디오북을 선택을 했었습니다. 그 선택한 계기는 제가 한창 운동을 할 때 집에서 작업하는 것 외에 제 개인적으로 슬럼프를 극복하기 위해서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참 이럴 때 멜론 음악을 그냥 듣는 것보다 조금 더 유익하고 깨달음을 줄 수 있는 책을 흡수하는 게 더 좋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던 중에 윌라 오디오북을 선택을 했고요. 실제로 굉장히 잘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몇 가지 좀 단점이 있었어요. 우선은 오디오북을 들을 때는 굉장히 인사이트가 있지만 그것을 메모하는 게 굉장히 번거롭고 듣고 나면 조금 그 내용을 다 잊어먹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물론 운동을 하면서 그때그때 떠오르는 그런 인사이트들이, 깨달음들이 너무나 좋았고 음악을 듣는 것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이고 질이 높은 운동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진짜 이 깨달음을 빨리빨리 메모를 해야 되는데 그때그때 메모하는 게 굉장히 번거로웠고요. 그리고 집에 가서 이 내용을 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고 싶을 때는 제가 어느 부분에서 들었는지 파일을 다시 돌려서 들어보고 확인을 해봐야 됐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은 좀 불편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윌라 오디오북은 다른 어플들과는 다르게 전문 성우분들이 녹음을 해주시기 때문에 내용에 집중하는 게 굉장히 효율적이고 편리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최근에 그 밀리의 서재를 결제하게 됐는데요. 아쉽게도 윌라의 오디오북은 작별 인사를 하고 밀리의 서재를 접하게 됐는데 그 계기는 오디오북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아쉬움들도 있었지만 제가 요즘에 책을 쓰기 위해서 다양한 서적들을 참고하고 조사해야 됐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래도 좀 텍스트로 보는 전자책을 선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막상 두 개를 사용을 해보니까요. 오디오북보다는 저희가 접할 수 있는 책들의 종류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았어요. 그러면 전자책에 한번 좋은 점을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선 책을 다양하게 많이 봐야 되고 여러분들이 글자를 보면서 얻는 인사이트가 다르기 때문에 필기하고 여러 책을 비교해서 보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밀리의 서재 보면은 오디오북 기능도 있긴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정말 윌라의 오디오북과는 조금 많이 퀄리티가 차이가 납니다. 어떤 거는 좀 깜짝 놀라기도 했는데요. 기계음, 그러니까 그 AI가 녹음을 해주는 그 기계음이 나와서 조금 당황하기도 했고, 바로 집중력이 떨어져서 그냥 그 오디오북을 껐던 경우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외에도 저자가 직접 책을 읽어준다던가 배우 혹은 가수들이 녹음한 부분도 있긴 있었어요. 그런 부분들은 조금 신선하게 느끼기도 했지만 아무래도 오디오북 자체를 놓고 기준을 봤었을 때는 저는 윌라의 오디오북이 훨씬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는 우선 전자책을 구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전자책 자체에 대해서는 오디오북을 떠나서 이 전자책 자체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지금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런데 밀리의 서재가 다 좋다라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점은 좀 처음 결제하시는 분이라면은 참고해 볼 수가 있는데 이 책이 아무리 많다라고 해도 막상 여러분들이 읽고 싶은 책이 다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을 수가 있어요. 물론 요즘 책들이 많이 구비가 되어 있지만 하지만 모든 책이 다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만약 정말 여러분들이 읽고 싶은 책이 리스트가 있다라고 한다면 먼저 밀리의 서재나 윌라 오디오북에서 책을 검색을 해보시고 내가 원하는 책들이 구비가 먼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결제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만약 그 책은 없다라고 하지만 그에 비슷한 종류들의 책을 다양하게 또 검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또 비슷한 분야의 책들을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게 정말 좋고요. 신간 책들은 웬만하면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엔 어떤 트렌드의 책이 나오지, 어떤 책들이 인기가 있지, 이런 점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결론은요. 일단 용도에 따라서 어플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우선은 저는 듣는 게 많은 분들에게, 책을 뭔가 한 달에 한 권 읽을까 말까 한 분들에게는요. 저는 오디오북을 처음에 접해보고 책에 대한 관심사를 높여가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이동하는 중에 책을 읽기가 어렵잖아요. 그럴 때 나는 좀 책을 읽는 시간을 내어 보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지하철에서든 운전을 하면서든 운동을 하면서든 그런 식으로 오디오북을 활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오디오북을 듣다가 저처럼 조금 더 텍스트로 책을 음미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 책 저 책 참고해보고, 아, 정말 이것도 조금 읽어보고 저것도 조금 읽어보고 싶다, 다양한 책들을 만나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여러분들께 그때에서는 전자책 밀리서재를 결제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밀리서재나 윌라 오디오북 같은 경우는 첫 달이 모두 다 무료 사용이 가능하니깐요. 여러분들 무료 사용을 한번 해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부분을 참고해보고 비교 견적을 해보면서 정확하게 어떤 어플에 정착할 것인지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오늘 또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 부분들은 사실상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느낀 점과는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을 조금 참고해 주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첫 달 구독, 무료 구독을 하시면서 직접 비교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